안녕하세요, 박프로입니다. 옵티팜 보겠습니다. 코스닥으로 구분되어 있고 제약업종입니다. 시총이 천억 정도 되네요. 월봉상으로 보시면 보십시오. 많이 올라갔다가 삼만 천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사천칠백 원짜리가 올라갔다가 쭉 내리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계속 계속 내리고 있네요. 그러면서 바닥 신호가 두 번 나왔습니다. 이때 신호 나왔고요. 이때 신호가 나왔고요. 바닥 신호가. 그러면서 매수세가 매수 신호도 나왔네요. 얘는 매수 신호, 바닥 신호 나오고 매수 신호도 나왔는데 한 달, 두 달, 세 달 동안 매수세가 천천히 나옵니다. 급하게 갈 놈이 아니란 얘기예요. 우리는 빨리빨리 올라가서 빨리빨리 팔고 싶은데 얘는 그런 상황이 아니란 얘기겠죠. 매수세가 한 달, 두 달, 세 달이 나왔는데, 그죠? 올라갔을 때는 매도세가 확 약해졌을 때, 약해지니까 사십오 도 각도로 올라갔는데 막상 매수 신호가 나오고 매수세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데 떨어진다. 이건 뭡니까? 아직 물량 확보가 못했다는 얘기, 안 됐다는 얘기예요. 물량 확보가 아직 안 됐다는 얘기겠죠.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얘는 천천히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. 바닥 신호가 나왔을 때 육천팔백 원대에서 칠천팔백 원 이 근방에서는 여기가 바닥 신호가 나왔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이 선에서 이 선에서는 매수세를, 매수를 하겠다는 얘기겠죠. 바닥 신호가 일단 나왔으니까 그 정도 가격대에서는 매수를 들어가 볼만 하겠다. 그렇지만 위에서는 아직 물량 확보 안 됐으니까 윗꼬리가 계속 다는 이유가 그겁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대 여기에서 천천히 매수를 해 보시는 게 맞겠지만 일봉상으로 보겠습니다. 일봉상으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. 오늘 같은 경우 보십시오. 거의 이십육 점 칠사 퍼센트 구천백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밑에서 그냥 밀어버렸죠. 아직 갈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. 그리고 자동 추세선 이 삼각수렴을 해서 이 가격대가 중요한 자리였는데 여기도 그냥 밀어버렸죠. 백이십일 선 자리 칠천팔백 원대 팔천 원대 이 차, 이 자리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. 이 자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종가상으로 지금 아직 종가상으로는 십사 분 정도 남았네요. 종가상으로 여기를 올라가 줘야 되는데 만약에 올라가지 못하고 밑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이 모습으로 길게 밑꼬리가 윗꼬리가 윗꼬리가 달고 밀어버린다는 얘기는 아직까지는 올릴 생각이 없다. 그렇겠죠. 일단은 이 가격대 지금 오천팔백 원대 오천구백 원대 지지력 테스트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육천사백오십 원대 여기도 지지력 테스트 하러 다시 또 내려올 가-, 가능성이 있습니다. 여기가 또 내려간다. 계속 지지력 테스트 하러 내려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뭐다 힘이 없다는 얘기겠죠.
일단 종가상으로 잘 보십시오. 어떤 식으로 얘가 하는지. 만약에 저라면 지금 자리에서 한 주를 사 보고 나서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것 같아요. 지금 자리에서 좀 많이 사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? 백이십일 선 일봉 차트로 백이십일 선이 중요하다 했죠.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일 선 깨지고 나서 계속 여기도 깨졌죠. 보십시오. 백이십일 선 일봉 차트로 백이십일 선 깨고 내려간 자리, 깨고 내려간 자리, 다시 여기서 깨고 내려간 자리. 아직까지는 갈 때가 아니란 얘기입니다. 조금 더 시간을 가지십시오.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매수를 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단기적으로는 매수 타이밍이 아직 아니라는 겁니다. 만약에 저라면 언제? 다시 확실하게 이런 식으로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. 이런, 이런 모습 백이십일 선 강하게 뚫고 이 자리에서 사는 거예요. 그리고 육십일 선이 깨져버리면 조심해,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원래 얘는 강하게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밀어버렸어요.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가봤자 다시 또 팔천백 원대 여기서 누군가 여기만 오면 밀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. 나중에 얘가 올라갈 거면 백이십일 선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가야 되고 팔천백 원대 여기서도 강하게 뚫고 그 다음에 팔천백 원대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한 다음에 다시 올라가겠죠. 그때까지는 얘는 한 주만 사보시고 살펴보시는 게 맞다. 나라셀라 보겠습니다. 나라셀라 얘는 신규 상장을 한 다음에 좀 밀렸다가 다시 쭉 올렸죠. 그러다가 올 쭉 사십오 도 각도로 밑으로 내려버렸네요. 얘가 중요한 자리는 이 가격대입니다. 칠천팔백 원대, 칠천육백 원대 여기가 중요한 자리예요. 여기가 강력한 저항선입니다. 여기를 얘가 뚫고 강하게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가면 우상향으로 가겠지만 다시 이 칠천육백 원, 팔천 원대 여기를 뚫지 못하고 내려온다, 뚫지 못하고 내려온다 그러면 다시 좀씩 좀씩 조정을 받겠죠. 오늘은 상한가를 쳤습니다. 상한가 풀리는지 안 풀리는지, 아, 좀 상한가가 좀 풀렸네요. 일단 보십시오. 올라가봤자 얘는 팔천 원대에서 저항선이 온다는 얘기예요. 다음, 음, 다음 날 내일 어떤 식으로 얘가 움직이는지 보시고 만약에 여기를 뚫지 못하고 계속 뚫지 못하고 뚫지 못하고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러면 다시 만 오천 원대 어, 죄송합니다. 천팔백 원대네요. 천팔백 원대 여기를 뚫지 못하고 다음날 뚫지 못하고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는 모습이 보인다. 그러면 다시 만 오천 원대, 만 육천 원대 지지력 테스트 하러 내려올 거고요. 여기를 지지하지 못한다. 그러면 다시 만 오천 원, 만 사천 원대 계속 지지력 테스트 하러 내려올 겁니다. 오늘은 강하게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은 갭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. 만 칠천 원 이상으로 갭상승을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종가상으로 무조건 만 칠천육백 원대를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보인다. 그럼 다시 한번 위로 갈 것이고, 만약에 내일 상한가가 풀려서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다시 조정을 좀 받겠죠. 지지력 테스트 하러 내려올 겁니다. 일단 일봉 차트로 보시면 일단 매수세가 오늘이 들어온 자리에 바로 올려버렸어요. 그만큼 뭐다, 힘은 좋다는 얘기입니다. 힘은 좋다. 그러니까 만 팔천 원대, 만 칠천육백 원대 여기를 잘 보시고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잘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신규 매수로 생각하시는 분들은, 꼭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된다? 내일 어떤 식으로 얘가 움직이는지 만 팔천 원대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움직이는지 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매수를 천천히 하시는 게 맞겠다. 지금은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힘들겠죠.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대박나시기를 기원하시고요. 새로 사실 분들은 만 팔천 원대 얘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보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